잠언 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지혜 있는 자로 살라, 지혜 있는 자로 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잠언을 한 장씩 읽으면서 그 내용 가운데 한두 구절을 암송하며 적용하면 우리는 지혜로운 자의 삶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지혜를 가지고 있어도 삶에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돈을 들여서 좋은 보약을 지었는데, 그 한약을 지었는데 어떤 분들은 그 한약을 냉장고에 보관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한약은 아무리 좋은 것이랄지라도 무익한 것이 되고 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도 들었으면 삶에 실천하고 적용할 때 우리 삶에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오 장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은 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거친 말은 화를 돋운다. 아멘. 유순한 대답, 즉 부드러운 대답은 뭘 가라앉힌다? 분노를 가라앉힙니다. 그러나 거친 말은 화를 돋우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이런 경험을 합니다. 화는 화를 더 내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거친 말이 아니라 부드러운 대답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말이란 참 오묘하죠? 우리가 누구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바뀝니다. 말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말도 습관입니다. 신앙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신앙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불신앙적인 살, 삶을 살면 그런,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평소 우리는 자신이 사용하는 말이 신앙적인지 불신앙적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 삶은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십오 장 사 절에서 솔로몬은요, 일 절과 일 절의 내용과 같은 맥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 세 번역으로 읽습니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 아멘. 똑같은 말인데도 그 말이 어떤 말이냐에 따라서 그 말을 듣게 되는 사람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거죠. 따뜻한 말 한마디는 사람의 생기를 북돋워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함부로 내뱉는 잔인한 말은 사람의 속마음을 찢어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까? 내가 사용하는 말이 살리는 말인지 죽이는 말인지, 축복의 말인지 저주의 말인지, 항상 자신이 사용하는 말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대로 창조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뭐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삼라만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듯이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말로 자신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음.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부흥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입니다. 우리 목사님 말씀엔 권세가 있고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 그런 믿음의 말을 할 때 하나님이 그 말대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말은 뭐가 있다고요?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누군가 마음을 상하게 하는 가시돋친 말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생명나무 같은 따뜻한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내면적인 상태와 인격을 나타냅니다. 사람들 대부분은 외모를 가꾸는 데 힘을 쓰죠. 여성들은 좋은 화장품이라고 하면 사용해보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외모를 아무리 아름답게 가꾸어도 자신의 내면의 상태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외모를 가꾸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을 잘 가꿔야 돼요. 마음이 예뻐야 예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 마음은 그냥 방치해 놓죠. 그래서 마음의 정원에 그냥 막 풀이 나고 잡초가 나고 말이죠. 막 나무가 자라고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솔로몬이요, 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이거 암송하셔야 될 말씀이에요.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어떻게 한다? 빛나게 한다. 우리 여성분들 보면 이 눈가에다 말이야, 그 반짝반짝 빛나는 거 이렇게 칠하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주 훌륭한 거예요. 성경적인 거예요. 성경적. 너희는 빛의 자녀다 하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걸 붙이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마음의 즐거움이 얼굴을 빛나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람이 항상 웃으면서 살아요. 웃으면서.
눈 떠봐요. 그리고 저를 봐요. 그리고 한번 웃어봐요. <laughs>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한다. 마음의 근심은요, 심령을 상하게 한다는 거죠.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비싼 화장품입니까? 아닙니다. 솔로몬은요, 마음의 즐거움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가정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늘 웃음꽃이 넘치는 가정인 거예요. 아멘. 음. 오죽하면 여러분 그 개그, 그 뭡니까? 웃으면 복이 와요. 지금은 뭐 끝났습니다만은 개그 콘서트라든가 그런데 보면요, 그 왜 웃음소리를 이렇게 틀어주잖아요. 근데 이상한 게요, 그 실제 조사를 해봤다는 거예요. 왜 그거를 이 웃기지도 않는데 그 웃음소리를 내보내느냐면은 이 사람의 뇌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구분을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 미친 사람은요 절대 암에 걸리질 않는다잖아요. 왜 동네에 이렇게 가끔 보면 미친 사람 있잖아요, 그죠? 항상 희죽 희죽거리고 그냥 막, 막 웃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도 병이 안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여러분 그 얼굴 가서 씻을 때 봐봐요. 심각합니다. 막 어떤 사람이 막 침을 흘리고 있고 말이에요. 막 자다가 이 꿈자리가 뒤숭숭한 사람은 여기 가운데 여기 이게 쫙 이게 줄이 생겨 있단 말이야. 이렇게 보세요. 내 얼굴이 내 얼굴이 아니라고. 그럴 땐 웃으라는 거예요. 한번 웃어봅시다. 자, 웃어볼까요? 시작. <laughs> 근데 이 뇌는 가짜 웃음과 진짜 웃음을 구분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없이 웃으시기 바래요. <laughs> 그래서 교회 나갈 때도 심각하게 이렇게 인상 쓰고 나가면 전도에 방해가 돼. 그러니까 희죽희죽 웃으면서 나가시라고요. 내가 씨씨티비 다 볼 거야, 웃는지 안 웃는지. 자, 그렇다면 심령을 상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솔로몬은 마음의 근심이라고 합니다. 다 따라합시다. 외모보다 내면을 가꿔야 합니다. 아멘. 잠언 십오 장 십사 절도 마찬가지예요. 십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명철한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찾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즐깁니다. 아멘. 우리 마음과 생각이 무엇을 통해서 나타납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통해 나타난다는 거예요. 꼭꼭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과 생각은 뭐를 통해 나타난다? 말을 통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사용하는 말을 잘 들어보면 그 사람의 내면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고통을 받는다고 했을 때 사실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죠. 우리 마음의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요? 아우, 마음이 불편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마음이 불편하면은 그 마음의 불편함이 우리 몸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의사들이 이렇게 환자들한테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스트레스 받지 말아라. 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라. 여러분, 스트레스라는 게 뭐예요? 마음의 고통인 거거든요. 그 마음의 고통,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에 이제 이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므로 잠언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어요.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말 성경이에요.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다 불행하지만 마음이 기쁜 사람에게는 매일이 잔칫날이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마음이 기쁜 사람이 되셔서 매일 잔칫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삶의 모든 날이 다 불행하다고 느끼는 고통받는 사람이 사실은 마음이 고통을 받는 거예요. 마음이. 매일 잔칫날인 사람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이 기쁜 사람인 것이죠. 네. 그래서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그래서 always, 항상 joyful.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거야. 항상. 이건 명령인 겁니다. 명령. 아멘. 따라합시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선택이란 말이에요. 선택. 선택. 여러분, 그렇다면 마음이 기쁜 사람이 되어 매일 잔칫날이 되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먼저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중요한 사실은 잠언 십오 장 삼 절에 나와요. 우리가 명심해야 될 내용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삼 절. 여호와의 눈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어 악인이나 선인 모두를 보고 계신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눈이 미치지 않는 곳이 있을까요? 솔로몬은 없다고 분명하게 대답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악인이나 선인 모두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보고 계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 이 세상을 살면서 제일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 세상의 삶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건 뭐냐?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항상 내가 이 세상을 잠시 머물다 간다, 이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 지금 이제 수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수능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의 목표는 뭐예요? 수능 점수를 잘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점수를 잘 맞기 위해서 다른 친구들 놀러 갈 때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는 거예요.
시간을 아껴가지고, 촌음을 아껴가지고 그 수능 시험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죠. 또 취업을 준비하는 그 직, 그 절 청년들이나 학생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의 수능생이란 말이에요. 수능생. 그러면 수능생은 합격해야 돼요? 불합격해야 돼요? 합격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합격이 어떻게 결정돼요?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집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면 이 세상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견디는 거라고요, 사실은. 아멘이십니까? 네. 악인의 제사는요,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정직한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의를 따르는 사람들은 사랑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우리는 선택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기준이 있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된다고 행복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린 시절 저는 쌀밥을 먹으면 아주 너무 좋았어요. 쌀밥, 이밥, 이밥이라고 그러죠. 근데 지금은 저희 아내가 이밥을 잘 안 줘요. 살찐다고. 제 행복을 뺏어가고 있어요. 남편 생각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요, 예를 들어 여기 보세요. 이런 금덩어리가 있으면 우리는 행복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금덩어리 얻으려고 막 아끼고 그냥 열심히 해가지고 금덩어리를 얻었어요. 그럼 행복할까요? 만족이 없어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그 찬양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는 것 중요합니다. 돈 열심히 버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 자신을 위해서 쓰시는데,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이 백억이 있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천억 몇 조가 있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설계한 인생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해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아멘. 따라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하나님을 모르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사시기 바래요. 아멘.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요. 응? 토미테니 목사님이 하나님 당신을 갈망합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더 받고 더 받고 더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제한적인 은혜를 주신다고요. 근데 누구한테 준다고요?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간장종지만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만큼의 은혜를 주시는 거고, 이따만한 그릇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만큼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계속 더 달라고 하는 게 더 더 더 더 더 더 하면서 살아야 돼요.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님이 행하신 일을 전하시길 바래요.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시는가를 알려주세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멀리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악인입니다. 그럼 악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뭐 하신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냐하면 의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육 장 구 절을 보시면요, 이런 삶을 살았던 노아가 나와요. 말씀 같이 읽을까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노아의 삶에 관한 평가가 부럽지 않아요? 노아는 뭐였다고요? 의인이었어요. 또요, 노아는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여기서 완전한 자라는 것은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뜻이에요. 누가 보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좋다는 것은 뭐예요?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 기도회가 왜 중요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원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온 거라고요. 아멘이십니까? 사실은요, 이 새벽에 나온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진짜. 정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존귀하게 여기신다고요. 돌아가실 때까지 새벽 기도 사세요.
잠언 십오 장 삼십삼 절을 붙잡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쉬운 성경으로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에게 지혜를 준다. 겸손하면 영예가 뒤따른다. 아멘. 이 말씀 잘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에게 뭘 준다고요? 지혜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돼요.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말을 할 것입니다. 그 말이 우리 삶을 건축하는 재료가 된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믿음의 말을 하게 하시고 더 축복의 말을 하게 하시고 은혜의 말과 사랑의 말을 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